소방 영어 독해 완성 백 제 더하기 이십 제입니다. 그죠? 음, 글의 순서 문제, 그죠? 어, 순서 문제로 다섯 번째 시간 전체 팔십오 회가 되겠습니다. 이 문제가 상당히 좀 길죠, 그죠? 문제가 좀 깁니다, 그죠? 그리고 이 주어진 문장을 처음 봤을 때 상당히 이해하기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이 문제가 좀 어렵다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좀 의외로 문제를 풀면은, 그죠? 네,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좀, 좀 어렵게 보이지만 쉽게 풀리는 그런 문제라 봐야 돼요. 근데 또 어휘가 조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해석하기 좀 어렵지만은 또 의외로 쉬울 수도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. 그죠? 제가 항상 원칙을 뭐였습니까? 토끼와 거북이를 가지고 가자고 했죠. 원칙으로. 그죠? 어, 토끼와 거북이. 어, 토끼 이야기가 한 다음에 긍정적 이야기 한 다음에 부정적 이야기. 그죠? 이렇게 요 생각을 좀 가지고 푸시면 조금 나아질 겁니다. 그죠? 음, 하겠습니다. 자, 변화, 환경에서의 변화가 뭐 할 때, 발생할 때 있다. 상대적인 증가와 감소가 있네. 그죠? 상대적 증가와 감소가 있다. 어디에서? 비율에 있어서. 어떤 비율이냐면, 뭐, 어, 그 신경의 뉴런이라는 것이 불 붙는 데 있어서의 비율에서의 증가와 감소, 상대적 증가다. 그죠? 상대적 증가와 감소의, 음, 비율 상대적 증가의 감소가 있다. 그것은, 그죠? 어떻게 그 강도가 암호화되어지나요? 상당히 해석을 했는데도 어렵다. 그죠? 더욱이 상대성은 작동한다. 어, 뭐하도록? 조종하도록. 우리의 감각을 조종하도록 작동을 하기도 한다. 작동한다. 이런 이야기가, 그죠? 무슨 말인지 좀 와닿을 수가 있는 그런 말이 되겠죠. 자, A를 보겠습니다. 비록 두 개의 손이 지금 똑같은 물에 있지, 있을지라도, 이 두 개의 손이 갑자기 나왔죠. 지금 A에서 A 앞에 나오는 주어진 문장에서 손 이야기가 없어요. 그죠? 그럼 아, A로 시작할 수는 없다는, 그죠? 그죠? 우리가 그런 생각을 좀 가질 수 있어요. 갑자기 뜬금없이 두 개의 손이 나왔으니까 뭐 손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손이 똑같은 물에 들어갔을지라도 하나는 느껴진다, that 이하라고, 찼다고. 뭐 다른 것은 느껴진다, 따뜻하다고. 왜냐하면 상대적 변화, 어, 이전 경험, 무슨 경험이 있었겠네요. 또 이전 경험의 상대적 변화 때문에. 이런 과정, 불리우는 순응이라고, 그죠? 순응 적응이라고, 그죠? 순응 혹은 적응이라고. 적응, 순응이라고 불리우는 이런 과정은 이다. 뭐뭐 중에 하나다. 조직화되어진 원리 중에 하나이다. 작동하는 뭘 통해서? 중앙신경체계를 통해서 작동하는 원리 중에 하나이다. 그죠? 이는 일단 두 개의 손이 나오고, 요런 게, 그죠? 중앙신경체계를 통해서 작동하는 원리라고 하네요.
예를 들어서 만약 네가 둔다면 한 손을 뜨거운 물에 그리고 다른 손을 차가운 물에 얼마 동안에 마기 전에 잠그기 전에 둘 다, 그죠? 뭐 어디, 어, 둘 다 어디에? 미지근한 물 속에 너는 경험할 것이다. 상충하는 뭐다? 감각을, 그죠? 그 온도의 상충하는 감각, 차가운 물 넣었던 건 미지근한 넣으면은 따뜻하게 느끼시고 뜨거운 물 넣었던 건 차갑게 느끼겠죠. 무엇 때문에? 상대적인 변화, 어디에서? 수용체에서 음, 등록하는 뜨겁고 차가움을 등록하는 수용체에서의 상대적 변화 때문에. 아, 두 개의 손 나왔으니까 뭐다? 뭔지는 모르겠지만 B 다음에 A가 나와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, 그죠? 어, A가 B보다 먼저 오는 거는 안 되겠네, 그죠? 어, 일단 일 번, 그죠? 사 번은 아니다, 그죠? 어, 물론 또 C가 가운데 올 수도 있겠네, 그죠? 또 손 이야기를 한다면, 그죠? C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C를 보시면 그것은 설명한다. 왜 당신이 잘 볼 수 없는지. 어두운 방 안에서 만약 당신이 들어온다면 와, 햇빛이 반짝반짝하는 날에, 어, 지금 뭡니까? 딴 이야기하죠. 지금 손 이야기를 했잖아요. 손, 손하고 물 넣어 뜨, 뒤집어 뜨거운 물, 이 이야기를 뭐다? A와 B에서 했는데 C가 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죠? 그럼 결국 뭐가 되는 거예요? 아, 요 C는 딴 이야기를 하고 있네. 그죠? 어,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찌 되는 겁니까? C가 사이에 A와 B, 그죠? 우리 어떤 순서를 정했죠? 비에이라는 순서를 이렇게 정했잖아요. 그죠? 비에이라는 순서를 이렇게 정했는데 뭐 할 수 없다? C가 요 가운데 올 수는 없다. 그죠? 딴 이야기니까 이거 잘라서 봐야 된다. 그죠? 그런데 지금 보시면 뭐랬습니까? C에서 그것은 뭔가 그것은 설명한다. 왜 당신이 잘 볼 수 있는지는 주어진 문장에서 나온 내용이 그것에 해당되는 건 아니죠. 그죠? 어, 뭐, 그래서 뭐가 된다? 아, C가 맨 마지막에 가야 된다. 그죠? 어, C가 맨 마지막에 가야 됩니다. 다음 뭐가 된다? 이 번이 되겠네요. 그죠? 어, C를 맞아보겠습니다. 맞아보면, 음, 당신의 눈은, 그죠? 내가 be accustomed to, 어디 어디에 익숙해졌다. 그죠? 새로운 수준의, 그죠? luminance, 밝기에. 그죠? 눈은, 그죠? 설명한다. 왜 사과가, 사과의 맛이 더 신지? 먹은 후에, 먹은 후에 달콤한 초콜릿을 먹은 후에. 그리고 왜 교통이 더 시끄럽게 보이는지 도시에서. 만약 당신이 일반적으로 살았다면 어디에서? 시골에서. 추가적인 설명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, 그죠? 음. C가 마지막에 오면 되겠네요. 그럼 답은 뭐가 된다? C가 마지막에 오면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그죠?
그러니까 주어진 문장을 봤을 때는 아, 상당히 까다롭고 해석이 힘든 것처럼 또 해석을 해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, 그죠? 순서대로 아, 토끼 거북이에 의해서 뭐 한다? 우리 먼저 에이비를, 그죠? 비에이로 잡아놓고 어, C가 딴 얘기를 하니까 씨비에이나 비에이씨라고 하는데 아, 요 C에 앞에 그것은 설명한다, 그죠? 그래서 그것은 설명한다 쭉 보니까 아, 수능의 다른 이야기들을 예를 가지고 설명하는 거니까 마지막으로, 그죠? 비에이 설명 뒤에 와야 되니까 C가 뒤에 오는, 그죠? 비에이씨의 구조인 이 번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죠? 네. 늘 말씀드리지만, 그죠? 항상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? 반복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죠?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임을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